안녕하세요. 오늘은 탈출맵 군대 영창. 좆됐네요. 자, 전 온몸이 파란.
응?
보다시피 가운데 이상한 거 있는 이 다이아. 저는 블루 다이아입니다.
근데 왜 팔에 전기 같은 거 있어요?
전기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김장하다가 왔어요. 발로도 했고 눈에 튀었어요. 그 격성님에다가 먹였어요.
안돼!
<laughs>
내가 먹은 김치가 들어.
격수님 인사해주세요.
네. 샤가님이 만든 수육과 더러운 김치를 먹은 학생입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헐, 내 거 갖다가 주워 먹었어, 저분.
가자. 님 일로 와요.
오른쪽으로 가래요. 갑시다.
짜증나. 근데 원래부터 여기가 시작 맞아요?
예.
아니에요. 아까 방송사고 났었어요.
훈련을 해야 한다. 아, 훈련이다.
훈련하래요. 훈련 갑시다.
와,
그래요.
물을 막지 마세요.
올라가자. 물 먹어야지. 맛있다.
1번 올라가기. 빨리 올라갑시다. 저 이거 빨리 해야 돼요. 저희는 파리 치킨 아니.
아니, 드림 아니.
죄송해요.
아.
와, 빠르다.
솔직히 여기서 밀지 맙시다.
어?
안돼!
아, 따뜻해.
혁수님.
아, 따뜻해.
잘못 눌렀어.
세이브 안 했어.
살려줘요. 아이, 따뜻해.
니 세이브 처음부터야?
아이, 따뜻해.
세이브를 안 했어요.
상관없어요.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우리
욕하지 마요.
병만 했어요, 병.
병뚜껑.
똥꺼.
니마?
아,
왜요?
닦어 아니.
아니 님들이 왜 그래요?
나 성공했다.
똥꺼.
아 진짜 하지 마요.
왜요, 똥거?
똥 마려워.
아 진짜 그런 드립 하지 마요.
네.
네, 죄송합니다. 김정호 씨 어머님.
나 김장물에 들어갔죠.
<laughs> 맛있죠?
제가 김치 소예요.
맞죠?
당연하죠. 제가 발로 만들었으니까.
김장 맛없어.
그럼 님 김치 다시 먹지 마요.
죄송해요.
김장한 김치에 딱 수육 올려가지고
아,
당신은 못 먹는 게 뭐예요?
저요 파프리카랑 피망과랑 가지요.
님 고기는 다 먹죠?
네, 당연하죠.
양고기 먹을 수 있어요?
네?
양고기 먹을 수 있어요?
네. 살려줘요. 또 김치물에 들어갔어요.
고릴. 아 그만합시다.
왜요? 김치물 맞잖아요.
드립 재미없어요.
빨간 게.
살려주세요.
낙사해서 죽으면 더 재밌겠다.
그럴래요?
응.
여기서 말하면 안 되겠구나.
왜?
게임 얘기는.
그러네. 사다리 타기 훈련이 거의 다 끝났으니까 빨리 하도록 한다.
혁성님!
네.
저희는 다 깼어요.
살려주세요. 졸이 저 괴롭혀요.
저희 자고 있죠? 아이, 혼자 가시면 안 돼요, 블루다이몬드님.
나 먼저 가겠대!
혁성님 알아서 오세요.
아씨, 살려주세요. 그럼 인법 써도 돼요?
안 돼요.
네.
샤가님 여기 버그 있어요.
왜요?
그냥 밑으로 오면 돼요.
안 돼요, 제발.
아, 인법 쓰고 싶다.
봐봐요. 여기 사다리 있어요.
인법 쓰고 싶어요.
이거 사다리 부셔야 될 듯.
부시면 안 돼요.
인법 쓰고 싶어요.
으쌰, 써요. 훈련이 끝난 것 같다. 철블럭을 따라가세요. 따라갑시다.
네, 인법 쓸게요.
아, 떨어질 뻔했어. 아니.
님 그냥 뒤돌아가요.
인법 썼어요.
님 그냥 뒤돌아가요.
살려주세요.
뒤돌아가요.
맞다.
님 우리 다시 가고 있는데?
여기서 뭐 있어?
아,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구나.
건물 안에 있는 방 안으로 들어가세요.
우리 아까 있던 방 아니에요?
네, 훈련
일단 여기 다시 세이브합시다.
살려줘요.
여기 다시 세이브.
다음에 오세요.
살려줘요.
훈련
저분 왜 안 와?
살려줘요.
다음에 오래. 여기 가자.
살려줘요.
첫 훈련 수고했다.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훈련한
세이브 포인트.
살려줘요.
1년 후.
살려줘요.
아, 힘들어.
저도
이 지옥 같은 곳을 당장 탈출하고 싶어.
왜 저만 버리고 가요?
아, 맞다. 내가 계획한 군대 탈출 프로젝트가 있었지. 주황색 나무를 긁으면 될 것 같은데.
주황색 네모가 주황색 나무?
살려주세요.
여기 있네요.
아, 캐라는 거죠?
네.
동복이
여기 있네요.
저분 빨리 와요.
내 예상대로군.
왔어요.
주황색 나무가 수상하다.
다 캐봐요.
캐.
님 거기 안에 들어가 있어봐요.
오씨, 오씨, 무서워요.
니마 캐는 거 아니에요. 따라가는 거예요.
아니야, 캐는 거예요.
아니야, 여기 다 있잖아 계속.
헐.
아, 왠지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 니마! 이거 블루 다이아몬드 와서 이거 읽어줘야죠.
아니네, 페이크네.
어?
같이 가요!
형 보지 말자.
그래, 우리 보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형 라이터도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나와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솔직히 왼쪽 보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하지 마요.
안 돼, 안 돼.
지도가 저기 상자 밑에 지도 내용이 나올 거야. 정문으로 가면 들킬 거야. 지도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찾아요.
네.
니마 찾아요?
아니요.
어디 상자였어요?
줘봐요.
없어요.
아, 진짜.
찾았어!
나도 찾았어.
진짜요? 그 상자 밑에 그거 있다 했잖아요. 어디 쪽에서 찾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디요? 빨리 말해요.
여기! 내가 보는 쪽!
거기 캐봐요.
없는데요.
없잖아, 이씨. 여기라고! 제가 알아요.
아니잖아!
여기야.
<laughs> 야, 빨리 캐.
<laughs>
거기였어.
분명 상자 밑에 있다 했죠?
여기야.
따! 빨리 가!
나와!
살려줘요!
거기 뭐가 써져 있어요?
페이크야.
자, 비켜요.
나와봐, 좀.
아, 잠깐만요. 아이, 님들아.
55칸 팔고, 야, 나와봐.
군대 탈출 지도 앞으로 5칸 파고
아! 다 나와.
야, 나 때려! 나 올라가게.
55칸 파고 위를 파래.
야, 나 때려. 계속. 계속.
하나, 둘, 셋, 넷,
계속!
자,
다섯. 그냥 위에 캐고 그냥 올라가죠.
앞으로 더 파괴하고.
난 더 빠르게 가야지. 나나나나. 나는 캘거나.
방송의 환경을 위해.
저기에요.
여기요?
와, 엔딩이다.
아닌데?
여기 이거 다 터지고 나가죠.
여기 아니네?
왼쪽에 내 집이 사! 아, 망할, 어떡하지? 아, 씨, 이런 엔딩. 님, 그거 제가 터칠 거예요.
같이 타차야.
님, 이리 와봐요.
네.
잠깐만요. 저 이걸 그걸 짚어요.
와봐.
얘가 이거
터트리기는 하면 이 탈출맵은 제작자에게 힘들게 만드는 거입니다.
왼쪽에 내 집이 있어. 아, 망할, 어떡하지? 아, 응, 아씨. 엔딩.
성의를 담아 터트려주세요.
어라, 너는 야, 네가 왜 여기
싫어.
이런 슈.
있어? 지나가 버렸어요.
파이어!
파이어!
아! 내가 서버장이라고!
네. 집이 터졌어!
안돼!
인사하고 터칠걸.
집만 터진 게 아니야!
그냥 이 상태에서 인사할까요?
그럴까요?
아, 지금까지.
잠깐만요, 좀만 기다리라죠.
네.
거의 다.
<laughs>
이거 어느 정도 있었어요?
리스폰 눌렀다.
혁성님은 지금 망했어요.
버텼다.
전 뜨지가 않아요.
됐어. 됐어.
저분 살았다.
와, 혁성님.
니마, 우리 구출해줘요.
고추!
구출이 매우 급하게 필요해요.
살았다. 형, 피라미드가 나와.
장 인사할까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힘들어요.
전 안 힘들어요.
와, 집 안 터졌다.
제발 TNT 엔딩은 다음부터 탈출맵 만드시는 분 제발.
다 안 터졌어.
아하, 대다이.
다 터졌어.
왜 나만 힘들지?
몇 개 남았어.
야, 내가 블럭 한 방에 터져서. <laughs> 아,
우와, 살았다.
다 터졌다. 4개 남았다.
일로 와요, 님.
4개.
저희 인사하고 저희는 끝내죠.
저분 안 와요?
자, 인사하죠.
아, 저분 와요? 오면 해요 같이.
빨리 와.
TNT 있는 대로.
자, 지금 맞다. 다음 뭐 할까요?
다음에 뭐 컨텐츠로 찾아오겠죠.
아닙니다.
랜덤으로 해요.
다음에도 탈출맵 할 거예요.
왜요?
에이.
컨텐츠도 하나 해야죠.
랜덤 무기 전쟁.
일단 제가 탈출맵을 깔았기 때문에 그거 먼저 하죠.
야생 서바이벌 할까요? 야생 서바이벌 그러면?
일단 그거 먼저 하자고요.
야생기 한다면서 전에 이씨.
네. 그러네.
빨리 와요, 인사하게.
어퍼컷.
아, 진짜 좀.
어!
자, 지금까지 군대영장 탈출맵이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빠빠!
빠빠!
매워.